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바로 리본카 부산지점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좀 늦게 시작했잖아요. 바로 가시죠.
네. 아, 바로 인사.
어디로 갈까요?
아, 바로 바로 하시죠.
<laughs> 아, 죄송한데 어디 사는 누구세요?
네. 아, 아, 네. 잠깐.
<laughs> 어디 사는 누구시라고요?
<laughs> 네, 저, 아니, 저 부산 사는 이관호입니다. 네, 여기로 잠시만요. 삼팔이팔 요거 먼저 할게요, 그러면.
아, 좋습니다.
네.
자, 일단은 우리 부산 사는 이관호 매니저님과 함께 오늘 또 저희가 시작을 할 거고, 오늘 총 몇 대죠?
네. 자. 네.
열 대죠?
오늘 열 대 준비를 했는데 조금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뒤에 또 일정이 있으니까 그거를 또 지키려면 빨리를 진행해 드릴 건데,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차가 지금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많이 보신 차량이고, 네, 신형 K5 어, 삼 세대, 삼 세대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거든요.
야야. 좋아요. 네. 네. 어.
지금 이제 뭐 이십 년도, 예, 출고, 이십 년도에 출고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주행거리가 이제 구만 킬로미터인데 이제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어, 운전석, 저기, 아, 조수석 뒷문이랑 뒤엔다 판금 도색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쵸. 어.
예, 판매가가 이천오십만 원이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지금 보시는 이 컬러가 매력적인 그래비티 블루라고 우리 매니저님께서 아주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색상입니다.
아주 잘 적어주셨는데 여기에다가 안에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어, 제가 봤을 때는 하이브리드 K5로 가져가 보시면서 이천오십만 원의 시그니처 등급, 높은 등급이잖아요.
네. 네. 네.
옵션도 빵빵하거든요.
네, 가장 높은 등급. 예.
여기 추가 옵션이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습니다. 그 다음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와 함께 십 점 이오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까지, 그러니까 대부분 거의 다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오, 어, 안에 잠깐 보겠습니다.
안에 볼까요?
그러면 실내만 간단하게 시트 한번 찍어주시고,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하이브리드가 이제 워낙 잘 판매가 되고 이제 대세이기 때문에, 아이고, 저희도 이제 없어서 못 파는 차량입니다.
오케이, 쭉 들어가 보시죠. 좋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예, 최근에 입고된 차량이고, 그리고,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없어서 못 파는 차량이기 때문에 원래는 또 하이브리드가 그 취등록세 보조금이 좀 나왔어요.
그래요? 네. 음. 네. 어.
이제 명의전 하게 되면 뭐 이제 그 국가에서 뭐 사십만 원 정도 이렇게 감면을 최근까지 해주다가 작년에 이제 끊기면서, 예, 뭐 전액 부담하는 걸로 이제 되어 있는데, 어찌됐든 그만큼 이제 대중적으로 다 됐기 때문에 대중적인 차가 이제는 됐습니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보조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어쨌든 근데 뭐 그거를 제외하고도 뭐 친환경차로 등록도 돼 있고 연비도 아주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 좀 내가 평소에 좀 기름값에 대한 부담이 있는 분이다 하면은 무조건 하이브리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리고 하이브리드를 어차피 찾으시는 분들은 다른 답안지가 없잖아요.
없습니다.
출퇴근 거리가 멀다, 장거리 출근, 출장 많이 다닌다, 그리고 연비 괴물을 원한다 하시면은 어차피 하이브리드로 가져가셔야 되는데 그래도 그 안에서 옵션 많으면 좋고 추가 옵션 다 들어갔고 스피커까지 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탑재되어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네. 음, 맞죠. 어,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천오십만 원 나오기 힘들어요.
맞아요. 이제 요것도 가격이 이제 정말 많이 떨어진 겁니다.
정말 힘들어요.
떨어져서 이만큼 내려온 거고, 예, 이제 요 정도 금액이면 사실 아반떼랑도 큰 차이가 없거든요.
맞아요.
가격 차이가.
음, 음.
뭐 제가 나중에 아반떼 몇 대 소개해 드릴 건데 아마 그 차들이랑 크게 뭐 이제 금액 차이가 없을 거라서 아마 어 보시면 알 겁니다.
네. 어.
그래서 좀 내가 중형 세단 중에 좀 연비 좋은 그런 차 찾고 있다 그러면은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다음 차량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고, 그래서 옵션 강국 대한민국에서 옵션 가지고 좀 떵떵거릴 수 있는 차량 K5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넘어가 보시죠. 자, 앞으로. 그렇죠. 네.
아니, 왜냐면 K5도 옵션 없는 K5 진짜 많아요. 매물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맞죠? 네.
자, 고객님, 오늘 저희가 두 시 십 분 안으로 라이브를 마무리할 텐데 이 라이브에서 뽕을 뽑아가는 방법은 지금 우리 매니저님 번호 어떻게 되십니까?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칠사이 번입니다.
어, <laughs> 사칠사이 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 이력만 남겨두셔도 저희가 드리는 혜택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어! 또 K5예요.
네, 또 K5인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K5인데 연식이 이제 이십삼 년 어, 사월에 출고가 된 차량이라서 제조사 보증기간이 다 남아 있어요.
어, 최근이에요. 한참 남았습니다.
네, 다 남아 있고 이제 하이브리드는 아니고 이제 이 점 영 일반 가솔린 차량인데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어. 네. 어허. 맞아요.
근데 이제 보시면 가격이 이제 이천이백만 원에 저희가 아마 자막 나가고 있을 건데 가격 차이는 크게 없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이 차는 연식이 저 차보다 조금 짧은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지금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그쵸? 삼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내는 어차피 뭐 내부 구조가 동일하니까 그거는 제외하고, 어, 외관상 그냥 봤을 때는 화이트 컬러에 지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맞죠?
음. 맞아요. 추가 옵션.
이게 또 젊은 분들이 또 환장하거든요. 네.
우리 같은 분들.
아, 저희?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저도 젊은 사람.
<laughs> 자, 젊은 사람이라는 워딩 자체가 너무 올드한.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워딩이 조금 잘못됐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자, 어쨌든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갔고요.
네. 네.
스타일이라고 하는 추가 옵션이 붙어서 피렐리 타이어, 휠, 엘이디 fog lamp, 그리고 헤드램프, 그러니까 약간 K5 중에서도 살짝 dress up한 느낌으로 엘이디 램프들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안에 십 점 이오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약간 좀 신차 같은 느낌을 주기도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렇죠.
어쨌든 뭐 제조사 보증기간 남아 있으니까요.
한참 남았어요.
네, 그냥 구매하시고 혹시나 뭐 이제 수리비에 대한 부담 그런 거 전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걱정? 네. 아, 잠시만. 아, 이거 보고 넘어가야겠다.
네.
자, 고객님, 제가 봤을 때 요거 빨리 나갈 것 같습니다.
맞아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그렇죠.
지금 실제로 전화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화이트 컬러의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거기 안에다가 지금 약간 브라운 시트, 이것도 이름이 새들 브라운인가?
네. 네. 네, 새들 브라운이요.
그렇죠.
네. 세, 새들, 새들, 새들.
아, 새들 새들.
예.
<laughs> 그렇죠.
새들 브라운입니다.
새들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프레스티지 등급 정도면은 딱 거의 괜찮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거기서 추가 옵션이 잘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음.
지금 가격도 너무 좋고 하기 때문에 또 저희는 몰랐는데 또 K5가 수출을 많이 나가고 있더라고요.
오, 그래요? 어.
그래서 수출 문의도 지금 많이 오고 있으니까, 예, 생각 있으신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칠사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바로 아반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 이십 년도 십이월에 출고했었던 이제 씨엔세븐 아반떼 가솔린 차량이고요.
음. 음.
등급은 이제 가장 높은 인스피레이션 등급입니다.
네.
그 다음에 주행거리가 지금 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 어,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쵸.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잠시만요. 요거를
어, 요거 주행거리도 말씀을 드려보자면 칠만 삼천 정도 뛰었고요. 가격은 천팔백십만 원 가격인데 대차 할인 받아가시면 천칠백까지 떨어집니다, 고객님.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이십 년도 지금 봐보세요.
어.
천팔백십만 원이잖아요.
네.
이 차가 비싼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참고로 저희도 시세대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비싼 게 아닌데, 아까 전에 이제 설명드린 뭐 K5랑 가격 차이가 크게 없잖아요.
음. 그쵸.
예, 근데 보면은 뭐 가격 차이가 크게 없다 하더라도, 어, 어찌 보면 또 이게 또 신형, 더 신형 플랫폼이에요. 그리고 인스퍼레이션이면, 어, 하이브리드랑 그냥 가솔린 차이인 거지 옵션은 거의 동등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추가적으로, 어, 아반떼 여기 들어가는 엔진이 그 최근에 개발된 엔진이거든요.
어. 최고 등급이에요. 어. 맞아요.
예, 새로 개발된 이제 엔진인데 이게 약간 개량을 했어요.
어. 네. 네.
이전 거부터 개량을 해가지고 어쨌든 신 엔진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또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연비 좋고.
예, 요것도 거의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는 나오는 연비라서 엄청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어. 맞아요.
네.
그리고 어차피 아반떼 보러 오신 분들이나 이렇게 쭉 한번 보시다가 아, 일반 소비자분들은 옵션에 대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등급에 대해 잘 모르다 보니까 아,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끝에는 인스퍼레이션, 그냥 최고 등급 해가지고 가져가시는 중고차는 옵션이지의 그 대표적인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가 십칠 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가 들어갔습니다.
네네. 맞지? 맞아요. 네.
딱 삼십만 원.
맞아요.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없어요.
넣을 게 없어요, 이제.
썬루프가 이제 추가로 들어가긴 하는데 그거 빼고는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보통 중고차 구매하시면 타이어 좀 쓰다가 아, 내가 갈아야겠구나. 타이어가 네 짝 다 이십오 년도 타이어로 <laughs> 트레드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여기 안에 살짝 볼까요?
네.
오케이.
시트는 이제 근데 일반적인 그냥 블랙 컬러고, 아, 제가 또 일부러 레드로 세팅해 놨습니다.
근데 ambient light가 또 있네. 그렇죠. 아, 진짜요?
이게 또 잘 보이게끔. 네.
오.
예, 딱 black, black and 약간 레드 이런 느낌으로.
네.
저 이제 제가 이전에 저희 또 나니님이랑 또 영상을 하나 찍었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이제 그때 잠깐 티엠아이를 했었는데 그게 편집돼서 좀 아쉽긴 한데, 저는 이제 전시하는 차량을 이제 ambient가 들어가는 차량은 좀 제가 이 색상을 신경을 써요.
<laughs> 네.
나름 신경을 써서 세팅해 놓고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어, 컬러인 것 같습니다.
어우, 야. 맞습니다. 안쪽에 아마 컨디션 보셨을 거고요. 아반떼 당연히 뒤쪽으로도 마찬가지, 뭐 가죽 구겨짐 이런 거는 확인하실 필요도 없을 정도.
네, 맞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뒤쪽에 애들 태우고 열선 시트 그대로 켜줄 수 있는 어, 편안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중요한 거는 아반떼 인스퍼레이션을 천만 원대로 가져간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맞아요. 네.
아반떼 보통 구매 가시면 인스퍼레이션 제일 많이 구매해 가십니다. 왜냐면 결국은 옵션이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아무리 따져봐도 답이 안 나와요. 이거는 빼고 싶고 이건 넣고 싶고. 근데 신차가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우리가 빼고 넣어요? 마찬가지 그냥 인스퍼레이션 정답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한 대 천팔백십만 원입니다, 고객님.
네. 이제 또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것도 똑같은 아반떼 씨엔 세븐인데 연식은 똑같은 이제 이십 년식이고요.
어허.
주행거리가 이제 요거는 팔만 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그쵸?
예, 거기다가 무사고 차량인데 씨엔 세븐은 또 보면 이상하게 유달리 이게 블랙 색상이 잘 없어요.
어, 그래요?
예, 블랙 색상이 잘 없고, 어, 지금 저도 여기 근무하면서 세 대 정도밖에 못 봤거든요.
네.
이상하게 이제 아마 아무래도 보통 아반떼 뽑으시는 분들은 사회초년생, 첫 차, 그래서 이제 보통 다 흰색으로 많이 뽑습니다.
음. 그쵸. 첫 차로. 알았지, 맞지. 그쵸. 가장 무난하고 남들이 얘기해준 컬러.
예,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가장 무난하고 이제 뭐 또 주변에 물어보면 거의 되게 차는 흰색이지 라고 하시니까 이제 아마 흰색을 많이 뽑아서 그렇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블랙도 나름 잘 어울립니다.
어. 아, 맞아요. 네. 어.
예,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제 모던 등급인데 한번 옵션 한번 읊어주시겠습니까?
오케이. 모던 등급인데 모던이 모던이 아닙니다.
많이 들어갔어요. 어.
모던 하면은 왜 또 우리 흔히 말하는 깡통이죠?
네, 맞아요.
뭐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모던이 모던이 아니야.
자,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갔냐면 첫 번째 십칠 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 and 컴포트 원 and 투가 동시에 다 들어갔고요.
맞아요. 네. 네. 투까지. 맞아요.
이씨엠 하이패스 시스템과 함께 인포테인먼트 내비 투까지 총 삼백이만 원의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모던이 모던이 아닙니다.
모던이 모던이 아니다.
음, 안 해볼까요?
네, 보시죠.
그래서 이거는 천오백구십만 원에 아예 모던이니까 이게 아니라 솔직히 이 정도면 등급을 차라리 올리는 게 더 <laughs> 저렴하지 않았나 싶은데.
전차주분한테 좀 죄송하긴 한데요. 뭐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쵸? 근데 컴포트를 원, 투를 다 넣으셨거든요.
맞아요. 이게 one, two가 앞좌, 컴포트 one이 이제 앞좌석의 통풍 이런 거고, two가 이제 뒷좌석의 열선이거든요.
어. 네.
근데 인스, 인스퍼레이션 올라가면 기본으로 주는 이제 <laughs> 옵션인데 뭐 넣으셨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네. 뭐 가격은 낮추고 싶었고 또 필요했던 옵션, 어쩌면은 전 차주분이 뭐 아버지라든지 어머니기 때문에 뒤에 애들 태워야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썬팅도 좀 비싼 거 들어간 게 티가 나죠. 그리고 어
반사 썬팅 돼 있고 지금 타이어도 보시면 이십사 년도 타이어예요.
맞죠?
음.
맞아요. 요 타이어도 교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음.
열선 버튼 다 들어가서 확인해 주시고 깔끔해요.
그 열선 시트 있고 밑에 보시면 타이어도 자, 재작년, 재작년에 이제 타이어라서 타이어를 이제 바꾸, 바꾸시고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거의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탔을라나?
어 재작년 타이어. 맞아요. 그쵸.
네, 그 정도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컨디션 아주 좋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또 중고차 사시는 분들은 가장 많이 보는 항목 중에 하나가 이제 타이어거든요.
음. 네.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일 순위로 보시는 소모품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소모품인 것 같고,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어쨌든 예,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오늘 타이어 비용도 킵하고 싶고 탁송비 무료까지 킵하고 싶고 기름까지 우리가 넣어줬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은 사칠사이 번으로 문자 이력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네. 네.
단 오늘은 시간이 짧습니다.
맞습니다.
두 시 십 분 안으로 남겨주셔야 고객님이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 최대한 저희가 그냥 다 드릴게요. 이게 라이브의 묘미입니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은 니로부터 저희가 보여드리나요?
자, 예, 니로.
오케이.
자, 전기차 니로 지금 저희 쪽에 몇 대 있거든요.
어, 네.
어, 이 차가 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요것도 이십이 년 도에 출고가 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이제 거의 준신차급 만 킬로도 안 탔습니다.
예? 아유, 이분 이 정도면은 전 차주분 장롱면허 되셨겠는데요.
예.
<laughs> 아니, 상거래 이천이십이 년 팔천육백일만도 타지 않은 차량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고, 이게 에어가 기본이지만 옵션 구성만 보면 기본 트림이라고 하기 힘들거든요.
장롱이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맞아요.
뭐가 많이 들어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갔습니다.
에어랑 뭐 어스랑 크게 차이는 없는데, 예, 근데 에어도 뭐 나름 그냥 가성비 측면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일단은 전기차가 삼천만 원 밑으로라는 것 자체가 좀 제가 봤을 때 메리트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왜냐면 저 보통의 전기차들은 삼천만 원이 다 넘어가요.
맞아요.
예, 근데 비싸게 세팅이 돼 있는데 니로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제 그 원래 하이브리드 니로에서 배터리만 바꾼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저가로 출시된 차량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최근 이제 기아에서 뭐 이브이쓰리 이런 것도 나왔잖아요.
네. 아하. 네. 네네네.
저는 그런 것보다도 얘 니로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사실 디자인은 좀 그렇게 끌리는 디자인은 아니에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쁜 건 아니거든요.
그냥 평범하세요.
예, 예.
<laughs> 데일리합니다. 이런 게 오히려 좋아요.
그 무난하긴 한데, 어, 근데 이제 봤을 때는 이제 금액만 만약에 보고 접근했을 때는 굉장히, 예, 좋은 가성비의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호불호 없이. 네. 맞습니다. 이천만 원대 전기차를 일단은 기본적으로 찾기 힘들고 그 안에서도 좀 주행거리가 만도 안 되는 거 그렇게 치면은 제조사 보증 꽝꽝 남아있고 이게 그 보증이 기아가 팔 년 또는 십육만 킬로미터 이하 아니에요?
네. 음, 음. 아닙니다. 삼 년이, 삼 년에 오만, 오 년에 십만인데, 말씀하신 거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십 년에 이십만.
아니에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예, 고전압 배터리라고 해서 이제 일반 배터리가 아니고 전기차들은 큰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게 이제 십 년에 이십만 킬로까지 무상으로 보증해 준다고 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오. 네. 그쵸. 어허.
근데 택시들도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음, 그쵸, 그쵸.
전기차들 보면 진짜 지금 전기 택시 중에 많이 타신 분들은 이미 한 삼십만 정도 타셨거든요.
어, 맞아요.
저는 물어봐요, 항상.
네.
저는 제가 이제 차에 관심이 있으니까. 근데 물어보면 정말 뭐 바꾼 게, 바꾼 게 없다.
그쵸.
그 이제 뭐 시동 배터리 아니면 타이어 정도만 내가 지금 이때까지 갈았다 라고 하면서 자랑을 늘어놓으시더라고요.
아, 아, 어, 아, 그런,
괜히 말 걸었습니다, 그때. <laughs> 그때부터 이제 약간 티엠아이가 쏟아지더라고요.
그쵸. 자, 안쪽으로 한번 보여봐 드리는데, 아하, 이게 뭔가요? 비닐도 아직까지 떼져 있지 않은 상태.
실내.
왜?
네.
주행거리가 팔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새 차 느낌으로 낙낙하게 가져가 보시기 되게 좋고, 추가 옵션이 지금 이천칠백오십만 원, 삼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추가 옵션이 하나 붙었습니다.
네.
컴포트 옵션까지 붙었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컴포트 옵션이 붙었으니까 뒤쪽에 열선 버튼까지 뒤쪽에 누군가를 태워서 케어하기도 굉장히 좋은 옵션들이 들어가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고객님이 보시는 이 열 공간이 동급 전기차 이브이 중에서 가장 넓은 공간, 그리고 가장 플랫한 바닥 구조를 가졌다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 공간까지도 아주 넉넉하다 보니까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어요. 그러면 어차피 전기차로 그냥 전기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계속 전기차만 보시거든요. 전기차 봤다가 아, 아반떼 가격 좋네? 아반떼 봐야지? 막 이렇게 생각 안 하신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제가 봤을 때 오늘은 오늘 정도면 전기차 안에서 삼천이 안 되게 이천만 원대로 옵션 좋게 가격 좋게 주행거리 거의 새 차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저기 이제 제조사 보증기간이 다 남아 있으니까요.
어, 이거 그러니까요. 뭐 걱정할 게 없죠.
네. 출고하시고 그냥 편하게 타시면 되시고, 제가 또 셀토스 찾아놨거든요, 여러분.
오케이. 네.
바로 가시죠.
오케이.
아, 네.
이거죠. 천사백오십 가격도 너무 좋아요.
천사백오십짜리고, 예, 주행거리가 이천이십 년도거든요.
진짜로. 어.
아마 방송 타면 전화 올 것 같은 차량이긴 해요.
네. 그쵸.
예, 금액대가 워낙 좋아서. 그리고 이제 사고는 이제 무사고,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운전석 뒷문만 교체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아무래도 이제 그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조금 있습니다.
네. 맞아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칠만 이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탔고요.
어. 칠만. 그쵸?
예, 연식이 지금 이십 년식이거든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뭐 기름 걱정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추가 옵션이 convenience가 붙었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스마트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붙었습니다.
네.
그냥 기름 넣고 타시면 되는데 기름도 저희가 넣어드릴게요.
어, 좋습니다.
자, 셀토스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어, 안에 깨끗합니다, 고객님. 이 안쪽에 살짝 보여드리고 살짝 보여드리면서 트렌디 등급인데 안쪽에 어차피 스마트 디스플레이 오디오와 함께 하이패스 룸미러, convenience가 붙었다 보니까 인조가죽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일열 열선 시트, 열선 휠, 십육 인치 알로이 휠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네. 네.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셀토스 구매하시면은 굳이 막 엄청 높은 등급 해야 된다 이렇게 하신 분들 없으시거든요.
맞아요.
가성비로 좀 많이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고, 그 안에서도 셀토스를 방송에서 보여드린 적이 많이 없어요.
네, 맞아요.
어.
아, 예. 어, 말씀, 말씀 안 하시네.
우리 매니저님이 자꾸 이거 만지작거리시는데 지금 열고 싶은가 봐.
네, <laughs> 장난친다고. 네, 장난친다고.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셀토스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고객님.
조심, 조심. 네.
그래서 깨끗한 셀토스 한 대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 혼자 타기 제일 좋은 차량입니다.
좋습니다.
예.
올라가시죠.
그래.
<laughs> 개봉박두입니다, 여러분. 이거 나중에 올라올 거예요.
어, 나중에 올릴 겁니다. 제가 아주 탐내던 차량인데.
네. 네.
자, 신형 지구공입니다.
맞아요.
기본형으로 육천삼백오십만 원.
네. 육천삼백오십만 원인데 신차가가 요게 이제 원래 보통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넣으면 한 일억 삼천까지도 왔다 갔다 하는 차량인데 요게 지금 구천삼백오십만 원짜리거든요.
음. 네. 어.
근데 어쨌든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감가된 차량이고, 예, 어차피 지금 또 이십이 년식에 육만 킬로면은 제조사 보증 다 남아 있고요.
그쵸. 와. 다 나와 있습니다.
예, 무사고 차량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예, 판매가가 지금 육천삼백오십입니다.
어. 맞아요. 맞습니다. 추가 옵션이 하나 붙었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붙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자, 요거 그냥 간단하게 저희가 아, 역시 잘 나왔어 진짜.
네, 바닥바닥하죠.
아우 아우.
자, 이거 보십시오. 이 ambient도 제가 설정해 놓은 색깔입니다. 보라, 보라색.
그쵸, 보라색. 자, 안쪽으로 <laughs> ambient light 엄청 좋아하시네요.
<laughs> 네. 보라돌이색.
자, 안쪽으로 저희가 신형 지구공 보여봐드리고 있고요. 삼천만 원 정도 감가가 빠졌다 보니까 일억 가까이 했던 금액에서 육천만 원대로 가져보실 수 있는 한 육만 정도 탔다 보니까 제조사 보증 깡깡 남았다 보시면 되겠고, 운전하기 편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다 들어갔던, 어차피 지구공은 어차피 지구공은 사실 분들은 그쵸, 가격 어느 정도 선에서 많이 구매를 하시나요?
맞습니다. 네. 음. 네. 지구십 신형은 솔직히 가격 대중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그쵸.
근데 좀 주행거리가 좀 있는 차량이 안, 팔, 안 팔리는 것 같고, 이 차가 지금 육만 킬로잖아요.
어, 육만.
한 오, 육만 킬로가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감가 적당히 되면서 너무 많지는 않은.
예. 그렇죠.
그쵸. 그쵸.
그리고 거기 한 구, 한 육천에서 한 팔천오백 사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음, 음.
자, 이 차량 저희 신형 지구십 한번 보여봐 드렸고, 다음 차량 또 한 번 더 있거든요.
네. 바로 뒤에 있고, 저기 있고, 저기 있습니다.
오케이.
마지막에 저 독특한 색상에 제가 지구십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자, 지브이 팔십입니다. 오, 지브이 팔십 너무 오랜만인데?
네네네. 어.
오천사백삼십만 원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예.
주행거리 오만 이천 정도의 무사고에다가 제조사 보증 꽝꽝 남았습니다. 고객님, 아마 제네시스 보시면서 그 얘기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나는 요거 아빠차로도 굉장히 괜찮긴 한데 중요한 거는 파퓰러가 들어갔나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 빌트인 캠 패키지와 함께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까지 들어갔습니다.
음.
파퓰러가 들어갔다 보니까 이거는 끝났습니다.
맞아요.
어.
파퓰러가 저희가 늘 말씀드리죠. 그 요즘 나오는 지팔십이나 뭐 지구십 아니면 뭐 지브이팔십, 지브이칠십은 파퓰러 패키지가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어. 네, 맞아요.
네, 왜냐면 파퓰러 패키지 하나만 하더라도 옵션이 몇백만 원 하는 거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그 개별적으로 뭐 옵션이 백몇십만 원짜리가 있, 있어요.
음. 네. 맞아요.
그거를 묶어 놓은 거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는 게 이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파퓰러가 있는 차량으로 제네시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고, 옆쪽으로 사이드 스텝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만약에 이거 아버지들의 또 차량이기도 하잖아요. 또 남자들의 어떤 또 약간 드림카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가격이 지금 오천만 원대, 지브이 팔십 정도면 오천만 원대, 요 정도 잘 나갑니다.
네. 아, 좋다.
사, 오천대 진짜 잘 나가잖아요.
네, 오늘 제가 전시한 차량인데 아까 전시하러 올라오는데도 약간 느꼈어요.
어,
이게 차가 와, 이게 이 가격이면 진짜 살만하다.
뭘요? 네. 아, 그쵸.
네, 사, 오천만 원대에 지브이팔십이면 이제는 살만하다.
주행거리 오만 대밖에 안 되니까.
네, 오만 킬로고 신차가가 또 한 칠천사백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니까 거기다 주행 뭐 또 제조사 보증 다 남아 있어요.
오만 이천. 맞아요. 어, 그리고 팝, 어, 파퓰러 패키지까지 다 들어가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네시스 라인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네,
고객님이 가장 찾으신 거 파퓰러 패키지만 해도 육백사십삼만 원짜리 옵션이거든요.
네, 맞아요.
어, <laughs> 그렇죠.
네, 파퓰러 패키지만 해도 그 정도입니다.
그쵸.
네,
그리고 빌트인 캠 패키지와 함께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까지 다 들어간 <laughs> 차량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까지 저희가 지브이 팔십까지 한번 보여봐 드렸고, 아, 오.
어, 이제 드물게 어, 이게 보통 저희가 방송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 이 차량이 뒤, 뒷좌석 모니터까지 있는 거는 좀 드뭅니다.
네. 맞아요.
근데 뒷좌석 모니터 옵션까지 추가가 된 차량이라서 신차가가 이제 굉장히 높은데요.
맞아요. 어. 어.
이게 지금 칠천팔백만 원.
그쵸.
예.
이게 칠천팔백인데 지금 사천만 원대거든요.
사천만 원. 그러면 얼마 빠졌? 삼천만 원, 삼천오백 정도 빠졌네요.
그쵸.
예.
지금 일 인 신조 차량에다가 무사고인데 추가가 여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파퓰러 패키지에 이열 컴포트 투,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들어갔고 에이더블유 사륜구동 시스템 들어갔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안쪽에 내부 진짜 고급가 <laughs> 최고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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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컨비니언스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이십 인치 휠 프리뷰 전자제 서스펜션, 즉 다 들어갔습니다.
파노라마. 파노라마. 풀옵션입니다. 맞습니다. 이거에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여러분.
사천만 원대. 근데 근데 사천만 원대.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번 피디님 오셔가지고 뒤에 한번 모니터 보시죠.
오케이, 안쪽 바로 열어드릴게요.
예. 네. 풀옵션 차량이라 가지고 이게 soft door closing이라 하죠.
자, 이쪽으로 열어보니까
문을 살짝 닫으면 슥 닫히는 요 옵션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뒤에도 보시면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어.
참고로.
아, 깔끔합니다.
네.
어, 뭐 임원분들의 차로도 솔직히 좋겠고 사천만 원대니까 오천만 원도 안 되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옵션이 파플러가 들어갔거든요. 요거 나중에 되팔 때도 잘 팔리는 차량이라 보시면 돼요.
맞아요. 이게 지금 그 신차가가 이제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뒷좌석 모니터도 있으니까 뭐 사 인 가족 이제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도 뒤에 이제 이제 자녀분들 뭐 또봇이라든지 뽀로로 이런 거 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렇죠. 어. 네. 그쵸.
네, 아무튼 집중 잘 될 겁니다.
맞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제네시스 지팔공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계속 그 매물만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 안에서 이 정도의 풀옵션 사실 흔치가 않습니다. 뒤자 듀얼 모니터까지 있는.
맞습니다. 지금 광고 낸 지도 며칠 안 된 차량이기도 하고, 이게 또 저희가 제네시스 지팔공이 가장 판매가 잘 되는 금액이 저희가 이제 통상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삼천 후반에서 사천 중반, 네, 사천 중반이 괜찮고, 근데 지금 사천 중반, 사천 거의 초중반에 있는 금액인데 요 정도 옵션이 없거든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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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응. 네.
진짜 이거는 장담하겠습니다. 엔카 뒤져보십시오.
어.
엔카하고 모든 그냥 세상에 있는 매물 다 뒤져도 이 가격이 없으니까 제가 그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어. 오케이. 저 오늘 개인적으로 이거 일 등.
네. 네.
사천삼백만 원 저희가 보여드리고.
오케이. 네. 갈색처럼 보이거든요.
그래.
여러분 이게 갈색이 아니고 저도 처음 보는 색상인데 플로트 레드라고 해놨나요 제가?
네.
<laughs> 아, 포르토 레드.
포르토 레드 컬러.
포르토 레드인데, 포르토 맞죠? 포르토 레드인데 요게 저도 처음 봤어요.
네, 포르토. 음.
이게 제가 갈색은 몇 번 봤었는데 처음 봤을 때는 좀 의아했는데, 참 신기한 게 제가 예전에 다른 데 있을 때는 이런 색상들을 저희가 배정을 받으면 좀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네. 음.
왜냐면 판매가 진짜 안 된다고 생각을, 그런 인식을 가졌는데 이상하게 대형차들은 나가요.
아. 그쵸. 아, 그래요?
이게 왜냐면 나, 보통 이런 대형차들은 대형 세단, 특히 요 지구공이잖아요.
어. 그렇죠.
지구공이 이십, 삼십 대 오너가 잘 없어요.
그, 대부분 사오십 대.
예, 대부분 사십, 오십 대고 보통 우리 부모님 연령대에 계시는 분들이 뭐 마지막으로 내가 다 바꾸고 싶은 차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취향이 바뀌는 거죠.
그쵸. 그렇죠. 어. 어. 아, 무조건 블랙만 타시다가 이제는 좀 약간 이렇게 포르토 레드.
예, 그렇죠. 이런 색도 이제 내가 나이 들고 보니까 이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나이 들면 다 바뀌어요.
그러니까 나이 들면 이게 뭐 입맛이라든지 뭔가 이런 취향들이 바뀌잖아요.
그렇지. 바뀌어요.
그래서 이런 색을 찾으시나 봐요. 제가 얼마 전에도 <laughs> 똑같은 모델인데 은색깔이 있었거든요.
어. 어, 예.
그게 나이 드신 분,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 우리 부모님 연령대에만 문의가 왔었고, 저는 좀 의아했습니다, 사실.
실버 컬러.
근데 아 이게 근데 아, 인색, 은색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하면서 이제 사가신 분이 있었어요. <laughs> 예, 저희도 바뀌겠죠?
우리도 바뀔 수 있어요. 그렇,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마 날씨도 이제 지금 입고 있는 옷에서 나이가 들면 이런 옷을 네, 분홍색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자, 그래서 그죠? 이렇게 나이가 바뀌듯이 취향도 좀 바뀌는 포르토 레드 컬러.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컬러가 사실은 쭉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black and white지 이런 컬러가 아무래도 좀 희귀템 그런 컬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추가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갔다 보니까 이 차량도 솔직히 뭐가 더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근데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면 어떤 게 좋냐면, 그렇죠.
시트 색깔이 좋죠, 이거는.
시트가 고급감이 남달라요. 뒤쪽으로 오시면 제가 열어드릴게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이분 노린 겁니다, 이거. 외장색이랑 좀 맞추려고.
그렇지. 어, 그래요?
약간 제가 봤을 때 노린 갈색이잖아요, 시트가.
안에가, 아하. 어, 근데 아니, 약간 카멜 컬러?
네.
약간 붉은기 도는 카멜 컬러다 보니까 뭐 엄청 허여멀건한 베이지 이런 컬러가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봤을 때 사오십 도 오너분들 사업 좀 하시면서 이 정도 제네시스 정도는 필요하다. 아니, 근데 수입차를 타긴 좀 그렇다.
맞아요.
네, 하시는 고객님들은 요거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왜냐면 또 수입차들은 요 정도 연식되면 고장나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어, 그쵸? 아, 그렇지.
금액 자체가. 어, 저로 가야 되나? 어, 어, 네.
사천사백오십만 원이면 괜찮아요.
네. 맞아요.
오늘 칠만 삼천 정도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어, 오늘 아마 다시 보기로 쭉쭉쭉 돌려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 저희가 좀 빠르게 돌려드렸지만 옵션 다 말씀드렸거든요.
음.
오늘 요거 빨리 문의 주셔야 된다. 딱 세 대 뽑아주세요.
딱 세대.
다시 보기로 딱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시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세대.
오케이, 세 대.
셀토스 디젤.
그렇지. 셀토스 천사백오십만 원.
요거.
요거 지구공 포르토 레드 컬러 사천사백오십만 원, 사천만 원대 가장 판매가 빨리 됩니다.
요거 진짜 빨리 판매될 것 같거든요. 예. 예. 하고 저기 있는 지팔십.
지팔십, 풀옵션 지팔십 사천만 원대.
네. 예, 예. 프로모션 지팔십.
파블로 다 들어가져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파블로 들어가져 있는 거 원하시면 절로 가시고요.
음, 음.
만약에 나는 지구공을 보고 있는데 지팔십, 지구공 중에 사천만 원대 맞추고 싶은데 지구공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포르토 레드 컬러.
음. 음. 맞아요. 이게 갈색, 갈색 톤이 아니고 이게 자주색이거든요.
음, 예쁘다. 그렇죠.
그래서 밖에서 보면 붉은빛을 띠기 때문에 굉장히 이쁩니다, 생각보다.
약간 음, 브릭 컬러. 어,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세 대 말씀드렸고 중요한 거는 사칠사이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서 차가 이미 팔렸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문자 한 통 주시면서 혹시나 차 아직까지 있냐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조금 빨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빠물리.
빨리 빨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 두 시 십일 분이거든요.
<laughs> 빠물리, 빠물리.
일 분이 지났습니다.
네.
저 이제 빨리 물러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다음에 저희들 만나 뵙고 다음 리본카 부산지점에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